에게는 부산 연예예술인 협회장 상장과 함께 가수 인증서 그리고 상품권 그리고 백만 원이 주어집니다.
그리고
백만 원, 상금 백만 원이 주어집니다.
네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일 등을 하시면 네, 상품권 백만 원 네, 주어집니다.
네. 그리고 금상도 있고요.
네, 금상에는요, 부산연예예술인협회 어, 가수 인증서와 함께 상품권 오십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.
네, 그 외에도 은상, 동상, 장려상 두 분, 인기상 두 분, 특별상 두 분 이렇게 해서 네, 한 열 분가량이 상을 받게 됩니다.
네, 가수 인증서는 은상까지만 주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, 그렇습니다. 은상까지만 주어지는 가수 인증서, 이게 참 중요하죠.
네.
가수의 꿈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게 바로 이 가수 인증서가 아닐까 싶습니다.
네.
자, 이번에 열세 번째.